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일 수요일 새벽 잠언. 일. 우리가 축복을 받는데도 고난과 어려움이 있고 수고도 해야 한다. 그 모든 것이 과정들이다. 이것을 이기고 행해야 끝에 가서 얻는다. 땅에 묻힌 보화를 파내는 수고는 있는 것이다. 이. 서로 여러 환난을 돕고 위로하며 위로부터 얻은 은혜로 행하여 더욱 얻어야 한다. 삼. 인생 자체로는 안 된다. 구원하여 살게 해줬으니 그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할 때 그 낙으로 기쁨을 누리며 사는 것이다. 사. 하나님이 세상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사랑의 세계다. 하나님이 이것을 이루려고 때에 맞게 사명자를 보내신 것이다. 오직 그 보낸 자로 말미암아 영원하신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매일 사랑하며 살아가면 다 이룬 것이다. 오. 사람들이 현재에도 미래 세상에도 그 육이 잘 되려 온갖 것을 다 하나 안 된다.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, 영원하신 유일신 하나님과 성령 안에서 그 보낸 자와 일체되어 살아야만 육도 영도 잘 된다. 줄을 끊고 사는 자들은 자체 자기 주관 소원의 삶이다. 결단코 하나님의 그 나라를 얻지 못한다. jms정명석 목사님 새벽 말씀.